목사님들은 거의 보면 성경에서 말하는 거의 해답을 가지고 성경에서 말하는 거를 얘기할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성경에서는 입체적으로 많이 이렇게 말씀을 주세요. 이렇게 좀 뭐 단답식으로 하는 것도 있지만은 상당히 실제적이고 그 역사적이고 입체적이고 이렇게 그 이제 현상학적으로 어떤 그런 그 가상학적인 이런 얘기가 아니고 현실이라는 거죠. 하나님이 사람이 된 거 얼마나 현실적입니까? 그러니까 예수님이 하나님이지만 성육신을 하셨다. 하나님이 세상 속에 내려오셔가지고 우리 삶 속에 들어와 있다는 거죠. 보면 이게 무서운 얘기입니다. 하나님이 창조주 하나님인데 피조물이 돼가지고 우리와 함께하고 지금도 우리와 함께 우리 속에 계심을 우리가 믿지 않습니까? 이거만큼 현실적인 게 어디 있어요. 이제 하나님은 하나님 있는 곳이 별도로 있고 피조물들은 이제 그 피조물들끼리만 있고 이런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에 와 계시다는 거죠. 이거만큼 중요한 것이 없어요. 그래서 우리의 형편과 처지를 너무나 잘 아시고, 에이, 그 뭐 예수님은 그런 내 형편을 아실까? 내 눈물을 알 수 있을까? 내 모질람과 나의 부족함과 이런 걸 예수님이 과연 알 수 있을까? 아니, 예수님이 그런 걸 다 경험을 하시고, 우리가 12월 달 되면은 이제 성탄절이 가까워지지 않습니까? 이 성탄절에 예수님 말구유에 오셨다. 말구유. 제가 아랍 쪽에서 좀 일을 해보니까 이렇게 우리 흰말, 아주 뭐 부잣집은 이제 말을 기르죠. 말이 있죠. 근데 그런 말이 아니고 중동 지역에 가면은 왔다 갔다 하는 그런 당나귀 같은 쪼랑말 이런 것들이 많아요. 주인이 없는 쪼랑말, 당나귀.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입성할 때 당나귀 타고 입성하지 않으십니까? 호산나 하면서 그런 당나귀들이 많이 돌아다녀요. 보면은 주인이 없죠. 그런 당나귀들이 그냥 이렇게 이제 처마 밑에 이렇게 있는 그런 곳에 예수님이 하나님이신데 탄생하신 겁니다. 그러니까 아주 천하고 천하디 천한, 그러니까 우리의 형편과 그 높고 높으신 분이기 때문에 이런 분들에 대해서도 잘 알고 높고 높은 분위기도 잘 아시고, 그리고 아주 천한, 그보다 더 천한 데가 어디 있겠어요? 말구유에 탄생하신. 이 얘기는 뭐냐면은 상징적으로가 아니고 실제적으로 우리는 굉장한 그런 그 예수 그리스도의 그 현실적인 걸 우리가 느낄 수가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초대교회 때에 어떻게 그 초대교회 때 로마 제국은, 로마 제국이 왜 우리가 로마 제국이라고 하냐면은 이 사람들이 법이 좋아요. 법이. 모든 것은 로마의 법으로 통하는 겁니다. 법. 그러니까 로마는 로마에서 충성하고 헌신하고 뭐 이러면 뭐 최고의 위치까지 올라갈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는 이 로마의 정치, 경제, 문화, 국방 할 것 없이 굉장한 겁니다. 거기다 로마 황제가 되면 명예로울 뿐만 아니라 그 힘이라고 하는 것이 얼마나 막강한지, 로마의 황제가 되면 이 죽이려고 하는 놈들이 많은 겁니다. 그래서 로마의 황제들이 제명의 로마 그 황제를 다 지키고 끝난 사람들이 별로 없어요. 뭐 음식에다 독약 타서 죽이고 말이야 보면 그 막강한 권력을 가지고 있으니까. 그리고 로마 황제는 거의 신적인 그런 그 권세가 있기 때문에 그 당시에 예수 믿는다고 하는 것은 예수님을 우리가 하나님으로 믿잖아요. 그러니까는 황제를 숭배해야 되는데 예수 믿는다는 것 자체는 그 범법 행위라는 거죠. 그래서 갖다 잡아다 죽이는 겁니다. 그러니까 로마의 그 특히 네로 황제 같은 경우에는 막 불질르고 약간 정신이 오락가락한 친구니까 정신이 안 좋은 겁니다. 그래서 막 자기가 불질러 버리고 나중에는 아 예수쟁이들이 그런 짓 했다고 가서 막 갖다 잡아다가 막 족치고 죽이고 이런 짓을 하면은 누가 예수를 믿겠어요? 그렇지 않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어떻게 미약하죠. 근데 여기서 미약을 극복하는 방법은 환난 날에, 환난 날에 너무 세상 말로 뒤로 물러나고, 내가 뭐 이게 뭐 예수 믿으면 괜히 잡아 죽임 당하고 괜히 뭐 안 믿고 말지 뭐 이런 게 아니고요. 하나님을 믿으니까 더 앞장서서 가는 거예요. 천국 복음을 전파하는 거야. 그러니까 야고보서 보면은 야고보가 본래 야고보 기자가 예수님 바로 밑에 동생분이잖아요. 그 야고보 선생 그 의장이죠. 그러니까 그 당시에 예루살렘 공회의 의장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사도 베드로가 의장이 아니고 수제자 사도 베드로가 의장이 아니고 예수님의 제자가 아닌 예수님의 그 바로 밑에 동생분은 본래 예수님을 구세주로 믿질 않았어요. 자기 형님을, 육신의 형님이죠. 근데 나중에 예수님 부활하시고 나서 자기 동생 야고보에게 나타나가지고 계속해서 설득, 그 이제 부활하셨거든요. 맞거든요. 구세주가 맞거든요. 야고보서 1장에 보면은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라고 분명히 밝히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야고보가 그때 의장을 했다는 것이 대단합니다. 그때는 아마 서로 의장을 안 하려고 했을 수 있습니다. 어려우니까 잡혀가니까 족침을 당하고 어려움을 당하고 이런데 누가 그 의장을 하려고 그러겠습니까? 그러나 믿음이 안에 있으니까 하나님의 영이 함께 하니까. 그러니까 그 로마같이 막강한 그런 힘을 가지고 있는 나라들은 그 사람들은 서로 죽이려고 그러고 서로 그 모든 게 다 참 갖추고 있지만은 이 정치 제도라는 게 그런 겁니다. 권력이라고 하는 것 자체가, 권력이라고 하는 것이 권력 뺏기면 끝나는 거예요. 그냥. 그러니까는 그런 그냥 서로 싸우고 막 이런 가운데 야고보서 기자가 쓴 내용을 뭐 1장, 2장, 3장, 4장 이렇게 읽어보면 야고보가 이런 메시지를 전합니다. 어려움을 당하고 환난을 당할 때마다 도리어 더 기뻐하라. 야, 이게 무서운 거예요. 이쪽은 굉장히 지금 상황이 안 좋아, 어려워. 어렵지만 더 기뻐하고 감사하고. 야, 거기서 무슨 말이 나오냐면은 서로 사랑하라. 이 사랑이라고 하는 것은요, 무서운 소리입니다. 이게 사랑이. 사랑은 한마디로 계산하지 말라는 거예요. 사랑은 힘이 아니에요. 사랑은 예를 들어서 뭐 그 산을 옮길 만한 힘이 있고, 그래서 뭐 어떤 이제 요즘 이제 그 결혼하는 친구들한테 내 이런 메시지를 전하지만은 거의 보면은 결혼할 때 여자들 앞에서 힘센 척하면 안 돼요. 바로 탈락입니다. 그거 <laughs> 바로 탈락이에요. 그거 누구 앞에서 힘을 쓰려고 그럽니까? 탈락이 그거요. 아니면은 산을 옮길 만한 그런 힘, 그런 뭐 굉장한 내가 은사를 가지고 있다. 그게 여러분들 사랑이 아니에요. 사랑은 무조건 되고 덮어주는 거예요. 오래 참아주는 거야. 근데 그 사랑을 알려면은 젊었을 때는 거의 몰라요. 우리 이제 우리 장로님들 80이 넘고 이제 구순이 되시는 분들은 어떤 분이 그때 제가 액트에서 강의를 하는데 연세가 많이 드신 분이 오셔서 공부를 하시면서 제가 그랬어요. 선교사님은 누구 원수 갚을 만한 사람이 없습니까? 그동안에 얼마나 상처가 많겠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연세가 많으시니까 자기에게 좋게 해준 사람만 있겠습니까? 안 좋게 해준 사람들이 많이 있죠. 그래서 기억을 하시는 분들이 있으면 여기서 한번 여기다 한번 적어 보세요. 그랬어요. 그랬더니 이분이 하시는 소리가, 이분 다 서울대에서 공부하신 분입니다. 근데 이분이 웃으면서 그러더라고요. 교수님, 제가 뭐 없겠습니까? 원수 갚을 친구들 많죠. 그런데 제가요, 이제 나이가 돼서 힘이 없어요. 성화의 단계로 들어간 겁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칭의도 중요하지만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의롭다라고 칭의해 준 것도 중요하지만은 우리가 성화의 단계로 가야 돼요. 영화의 단계로 가시길 바랍니다. 신앙이라고 하는 것 자체가 자꾸만 자라나야지 되거든요. 보면은. 그러니까는 우리가 이 허다한 죄를 덮어버리고 이 가족들끼리 예를 들어서 자기 자녀들을 막 가서 흉보고 그런 사람은 없습니다. 저는 가끔 이렇게 텔레비 이렇게 방송 보면서 이해가 됩니다만은, 남편 흉을 보고 또 부인 흉을 보고, 야, 이게 이 정상적인 세상인가. 자기 가족을 흉보고 있어요. 보면은 가족을 욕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는 그 당시 로마 제국에는 서로 그 권력 다툼 때문에 살벌하지만은 정말 낮고 천하고, 그때 기독교인들 하면은 무슨 힘이 있겠습니까? 그저 예수님만 잘 믿게 해준다고 하면은 그로 좋겠던 그런 분들인데 아무런 어떻게 보면 힘이 없죠. 힘이 없는데 이분들의 입에서 나오는 소리가 뭐냐면은 서로 사랑하세요. 우리가 참을 수 없을 때 한 번 더 참으세요. 그리고 이렇게 가난한 사람들을 돌보고 많이 가지고 있다고 그래가지고 너무 자랑하지 말고 그 사랑 상대방 입장을 잘, 야, 이게 성경의 그 말씀이 전부 삶에 대한 얘기잖아요. 보면은요. 그러니 이길 수가 없는 겁니다. 사도 바울 선생님 같은 경우에도 보면 이분 대단한 분입니다. 공부도 많이 하신 분이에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손잡아주고 그저 자기 상황에 대해서 나는 예수 믿는 사람들을 잡아 죽이는데 앞장서고 포행자고 악행자고 내가 문제가 많은 사람입니다. 이런 얘기를 자기 사랑하는 디모데에게 말해 있는 그대로 자기 어떻게 보면 치부죠. 자기가 얼마든지 역사적으로 그를 바꿔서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사도 바울 선생님은 전혀 변명하지 않고, 내가 참 어떻게 보면은 예수 믿는 사람들을 잡아들이는데 앞장섰던 사람이지만은 예수님의 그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부터는 이것이야말로 올바른 일이고 이게 천국 복음 전파하는 것이 너무 옳은 거고, 그러니까 바울 사도의 그 메시지의 내용에서 보면은 힘이 있어요. 이분이 복음 전하다가 붙잡혀가고 터지고 돌 팔매질을 당하고 이럴 때마다 원망하지 않으면서 말해 보면요, 이분이 그 복음 전하다가 그 유대인들한테 아, 저 친구 저거 안 되겠다, 저거 제거해버려. 그래서 막 돌팔매질을 하고 막 던지고 해서 이제 거의 죽을 상황인데 겨우 살았어요. 몸을 털털 털고 이렇게 일어나고 난 다음에 바울이 이제 이분이 아주 특이한 분이에요. 그 얻어 터지면은 터진 데 들어가지 않잖아요. 또 딴 데 가서 복음을 전하지. 근데 바울 사도는 돌 던진 사람들 거기 가서 다시 복음을 전해. 이게 하나님의 은혜야. 적어도 바울 사도는 미약한 사람이 아니에요. 미약하다고 하는 미약에서 여러분들 극복하는 방법은 단순해요. 여러분들 환난을 당할 때에 절대로 쪼그라지지 말라는 얘기예요. 덤비라는 거예요. 또 일어나시길 바랍니다. 일어나 걸어라. 예수님께서 그 앉은뱅이한테 다른 얘기 하지 않습니까? 아니, 나 뭐 앉은뱅이인데 뭐 그냥 뭐 난 구걸하고 살다가 끝나지 뭐. 앉은뱅이는 앉은뱅이로 좋게 뭐 그 뭐 일어날 필요가 뭐가 있어. 예수님께서 아주 정확하게 말씀해. 일어나 걸어라.
일어나 걸어라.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우리는 자꾸만 안 일어나려고 그러거든요. 또 어떤 분은 또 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도 있어요. 아이, 목사님, 그 안진뱅이 그 사람 그 일어나게 하기 전에는 그냥 구걸이라도 먹고 살았는데 이 사람이 일어나게 해놓으니까, 예수님이 일어나게 해놓으니까 이 사람이 그 힘이 생기니까 나중에 뭐 조사해보니까 깡패가 됐대요. 이딴 소리하고 앉아있고 말이야. 그런 얘기가 없어요. 성경에 보면요. 그분 훌륭한 사람이 됐어요. 훌륭한 전문인 선교사가 됐을 거예요. 근데 좋은 생각 가지시길 바랍니다. 미약하다는 것은 간단합니다. 자꾸만 부정적인 생각을 가지고 안 된다 그러고 안 된다 그래서 뭐 될 일이 있겠어요? 응? 항상 그 사람 만나고 싶지 않는 거예요. 맨날 만나면은 안 된다 그러고 맨날 죽을 거라 그러고 당신 같은 사람이 어저께 얼굴이 검었네 진짜. 그 얼마나 술을 많이 드셨으면 이렇게 됐을까. 당신 같은 사람 어저께 죽었어. 이게 여러분들 이게 말이나 됩니까? 얼굴이 검으니까 이렇게 오셨구만. 내가 어떻게든지 간에 약을 처방, 요즘 약이 좋은 게 많습니다. 약을 처방해 드려서 드시면 얼마든지 날 수가 있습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은 신약과 구약이 있습니다. <laughs> 신약과 구약 말씀을 잘 드시면 얼마든지 얼마든지 극복하고 날 수가 있습니다. 이제는 요즘같이 어렵고 막 이런 가운데서는 코로나19 바이러스가 무섭다기보다 이 부정적인 사고, 안 된다고 하는 거, 한 번도 도전해보지도 않고 그 안 될 거야, 그거 될 수가 없을 거야. 우리가 이제 이 월드컵 시즌이 아닙니까, 축구. 그때 2002년도에 그 히딩크 감독을 자꾸만 얘기하고 이제 화제가 된 게 뭐냐면, 이분도 뭐 선수 출신입니다만은 이렇게 꼭 선수 생활을 잘했다 그래가지고 훌륭한 감독이 되고 그런 건 아닙니다. 물론 훌륭한 선수 중에서 훌륭한 감독이 되는 분들도 많이 계시죠, 보면은. 근데 히딩크 감독이 와가지고 완전히 우리나라의 선수들이 바뀐 게 하나도 똑같아요. 똑같은 선수들인데 히딩크 감독이 자네들 내 말 들을 수 있어? 얼마든지 잘할 수 있어. 어? 그 안에서 이제 그 선배가 이제 후배들을 사랑하고 후배는 또 선배들을 존경하면서 그 안에서 하나가 된 거죠. 우리가 뭐가 좀 약했냐면 그 당시에 패스가 약한가, 패스가 상대방에게 정확하게 패스를, 이거는 마음입니다. 마음. 이게 몸도 중요하지만 상대방에게 정확하게 패스를 해서 그 상대방이 잘 할 수 있도록 그 연습을 계속 이제 그러기 위해서는 서로 이렇게 친화력을 가지고 이렇게 친하게 지내고 이렇게 하면서 이게 축구라는 운동이에요. 이게 오늘 갑자기 이게 실력이 느는 게 아니에요. 이게 감독하고 수석 코치하고 다 만나서 거기서 우리가 한번 깊이 생각할 것이 뭐냐면은 그 당시에 좀 우리가 미약했단 말이에요. 어떻게 보면은. 그러나 미약한 것을 극복하기 위해서는 원망하고 자꾸만 뭐 상대방에게 핑계대고 하는 것이 아니라 서로 잘한다 그러고 서로 이렇게 막 서로 박수 쳐주고 서로 대화를 서로 이렇게 좋은 대화죠. 나쁜 얘기하지 않고. 이번에 월드컵 하면서 제가 감상 좋게 이렇게 수준이 많이 높아졌어요. 우리가 축구 보는 이제 수준이 그 안에서 좋은 운동하면서 막 그냥 심할 정도로 이렇게 태클을 해가지고 상대방을 막 힘들게 하고 하면은 그 축구 없애버리는 게 좋습니다. 월드컵 안 하는 게 좋습니다. 그 돈 내고 보는데 그 선수들이 굉장히 비싼 선수들이에요. 그런데 좀 정말 신사적으로 그래서 심판 보는 사람들이 잘 봐야지 돼요. 어떻게 보면 이번에 심판을 잘 보더만 그냥 바로 노란 거에다가 막 그 퇴장도 시켜버리더만 진짜. 왜냐면은 우리가 신사적으로 목소리 큰 사람이 이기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항상 뭘 볼 때 이렇게 우리가 좋은 운동을 하는 게 보면서 그렇지 않습니까? 이 축구라는 것은 질 수도 있고 이길 수도 있고 그러니까 좋은 운동이에요. 그래서 젊은이들이 나가가지고 축구하는데 그 자기 나라의 대표성을 가지고 하니까 다 좋은 지금 이제 이 코로나 19 팬데믹 때문에 다들 쭉 처져 있는 가운데서 월드컵이라고 하는 것을 카타르 쪽에서 이렇게 하는데 너무 제가 요즘 글질 안 해도 그런 얘기를 해요. 이 애국심을 발휘하기 위해서는 카타르로 보내자. <laughs> 그랬더니 우리 여기가 얼마나 축구에 대해서 잘하는지 너무 진짜 너무 좋아해요. 보니까 우리가 미약하면서 극복하는 방법은 항상 너무 난 모든 것 잘해, 난 이것도 잘해, 저것도 잘해 이런 얘기가 아니라 정말 환난 날이 왔을 때 사도 베드로하고 그때 야고보하고 그러니까 사도 바울 선생님은 이제 약간 어떻게 보면 외곽지에서 있었던 거죠. 사도 바울은 이제 이방성 교사로 임명을 받고 그리고 사도 베드로나 사도 야고보 또 뭐 요한이라든가 그 외에 다른 제자분들은 주류란 말 한마디로 주류에 속하지만은 사도 바울은 비주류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바울 사도가 그래서 늘 본부인 그 예루살렘 교회 또 예루살렘 성회 이쪽에 야고보 의장이라든가 사도 베드로라든가 사도 바울 선생님은 늘 베드로를 존경하면서 또 사도 베드로가 바울이 공부를 많이 했잖아요. 그래서 바울을 또 상당히 그 베드로 서에 보면은 사도 바울 선생님에 대해서 그분이 쓴 그 성경 서신서가 아주 참 귀한 거다. 그를 아주 높이 평가하면서, 그렇기 때문에 사도 바울 선생님이 쓴 성경 13권을 그냥 그대로 인정을 받았던 거예요. 그게 그냥 그대로 베드로서에 그 기록이 돼 있잖아요. 이런 걸 보면은 그 당 초대교회 때 사도 베드로하고 야고보하고 사도 요한하고 다른 제자분들하고 아주 그냥 똘똘 뭉쳐 있었던 겁니다. 서로 그냥 격려하고 칭찬하고 뭘 처음에 의견이 좀 다를 수가 있죠. 그러나 나중에는 그것이 다시 합해져서 좋은 일 하기 위해서는 얼마든지 그럴 수가 있죠. 그러나 끝까지 원수가 돼가지고 쳐다보지도 않고 예수만 믿으면 하나가 되는 거예요. 우리가 이제 이 개혁교회는 많은 교단이 있습니다. WCPM에서 세계 CEO 전문인 선교에서 제가 상을 드리는 것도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 되는, 거기는 합동에서도 상을 받으시고 통합도 받으시고 성결교회에서도 받으시고 침례교회에서도 받으시고 하나님의 성에서도 받으시고 이단만 아니면 다 거기 와갖고 상을 받으셨어요. 우리는 완전히 예수 그리스도만 믿으면 하나가 되는 거야. 이 전 세계에 있는 모든 교회는 하나예요. 성전은 하나임을 아시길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도 내 안에 하나님의 영이 거하면 성전이야. 예, 나만 성전이 되는 게, 요즘 어떤 그 분들이 물론 이해가 됩니다만은, 아, 목사님 저는 결혼도 안 하고 저는 이제 금식을 늘 하고 좀 늘 이렇게 늘 정결하게 살죠. 왜냐면 이제 예수님 오실 날이 얼마 안 남았는데 우리가 다 예수님의 신부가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저는 신부 준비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예수님의 신부가 되기 위해서 자기 혼자만 예수 신랑하고 결혼하려고. 그래서 예수님을 그 여러분들 그 잘못된 거예요. 예수님을 그렇게 생각하면 예수님은 뭐 어떤 여인하고 내가 결혼한다 그런 의미로 그 말씀을 준 게 아니에요. 우리는 예수님의 우리 신부가 맞아요. 그러나 신부라고 한다고 하면은 우리는 전부 전 세계에 있는 이 80억 가운데서 예수 믿는 사람들은 하나의 교회야. 하나의 신부야. 그런 거지 달랑 내가 신부가 돼가지고 예수님 신랑해서 내 결혼한다 그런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걸 잘 알아야 돼요. 깊이 생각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나 혼자만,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게 내 우리 교회 하나만 뭐 잘하고 그런 게 아니라 모든 교회가 하나임을 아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어떤 교회가 문제가 있으면 같이 아픔을 느낄 수밖에 없는 겁니다. 이게 그러니까 우리는 건물이 교회가 아니에요. 한 사람 한 사람이 다 성전이란 말이에요. 예, 성전이지만은 이 성전을 우리가 극복하기 위해서는 항상 말 한마디라도 따뜻하게 해주고 뭔가 소망적인 얘기를 해주고, 특히 미약하다고 생각하는 사람, 특히 이 축구가 이번 그래도 우리는 월드컵에 출전하는 나라가 됐어요. 그 출전 못하는 그런 나라도 있거든요. 그런 나라들을 소위 말해서 약간 좀 미약하다고 볼 수가 있죠. 그러니까 그런 나라에 있는 사람 그 축구를 보면서 빈정거리고 뭐 비판하고 그런 게 아니고 자꾸만 아, 우리도 저렇게 할 수가 있네. 얼마든지 축구뿐만 아니고 다른 운동도 그러고 다른 직업이 여러분들 축구도 하나의 축구 선수들 한 직업입니다. 그게 지금 그 직업이 한 2만 5천 개 정도 이렇게 된다고 그러지 않습니까? 어떤 분들은 한 3만 한 5천 개 된다는 분도 있고 하는데 직업이 앞으로 점점 많아질 거예요. 보면은 다 직업이거든요, 이게. 그래서 직업의 전문성을 가지고 우리가 바울 사도가 또 바울 사도가 한 사실이 이제 한 그 사역이 business as mission을 했습니다마는 그 사도행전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전문인 선교 같아요. 한 손에는 성경을, 한 손에는 직업의 전문성을 가지고, 특히 종교개혁을 한 칼빈 선생님은 아예 우리가 학교 다닐 때 공부할 때 그걸 배우잖아요. 어떻게 그 칼빈 선생님이 개혁에 성공할 수 있었는가? 이거는 오직 성경, 그 다음에 뭐야, 직업의 소명설이야. 우리가 이 목사님들이 이제 목회자로 들어올 때 소명, 하나님이 나에게 소명을 주셔서 내가 이렇게 복음 전하는 사람이 됐어요 라는 분들 많지 않습니까? 그래서 신학대학교 가고 그래요. 그런데 우리가 가지고 있는 직업도 하나님 주신 소명이야. 하나님 주신 선물이야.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우리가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이 하는 일 자체가 여러분들 엄청나게 귀하다는 걸 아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루터 같은 경우에는 설교하지 하는 사람이나 하나님 말씀 전하는 사람이나 다 귀한 거다. 말씀 전하는 분들을 우리가 누가 무시합니까? 저도 담임 목사, 저도 목사인데 얼마든지 목사님, 저는 제일 존경하는 분들이 목사님이에요. 저는 어렸을 때 교회를 안 다녀서 지금도 목사님들을 귀하게 여기고 지금도 신앙생활 하시는 분들을 굉장히 귀하게 여겨요, 제가. 그러나 여러분들 어떤 경우는 교회를 안 다니는 분들, 신앙생활 안 하시는 분들도 우리가 미워할 아무런 권리가 없어요. 여러분들이 그런 분들까지 다 포용하시고 그런 분들도 주님 앞으로 인도하는 그러한 전달자의 역할을 하시길 바랍니다. 절대로 여러분들 예수 안 믿는 사람들 앞에 가가지고 너 지옥 가 너 그런 얘기 무리한 행동이에요. 여러분들 그거 안 좋은 거예요. 그 사람이 듣고 뭐라고 그러겠어요. 그러니까 그 사람 또 오기로 더 그래 나 지옥 갈 거다. 그리고 난 다음에요 좀 멋쩍으니까 또 찾아와가지고 그런 소리 했다고 말이야. 그렇게 말을 그런 식으로 좋게 천국 가라고 그래야지. <laughs> 그랬다고 막 그런 분들도 있어요. 그러니까 알 수만 있으면 여러분들 좋은 얘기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마세요. 사도 바울 선생님이 1차, 2차, 3차, 4차 선교 사역을 할 때 국경막 넘어가고 하는 것을 전혀 두려워하지 않았어요. 우리 믿음 안에서 하나가 되는 거야. 우리가 지금 남남 갈등이 너무 심한 거예요. 보면은 그렇지 않습니까? 그런 거를 좀 배우라는 거죠. 이번에 WCP 하면서 우리 청년이 이제 군대를 좀 일찍 갔잖아요. 5년 빨리 대학을 졸업을 하고. 그러니까 저는 걱정이 되니까 가끔 제가 전화도 해보고 하면은 이 친구가 저한테 이제 목사님이니까 조금 걱정할까봐 그래서 그럴 수도 있지만은, 목사님 제가 군에서는 술 담배를 안 합니다. 안에서 군에서도 다 저를 착한 사나이로 보고 있습니다. 얘가 특수수색 때 소대장을 했잖아요. 그러면서 저한테 그런 거예요. 그러면서 목사님, 그러니까 이제 저한테 말하는 게 혹시라도 걱정할까봐 저는 해병대에서도 다 착한 사나이로 알고 있어요. 근데 그 착한 사나이가 귀신을 잡습니다. <laughs> 여러분들 착하다는 의미가 뭐겠어요? 맨날 그냥 이상한 말도 함부로 하고, 그 지난해도 이번에 이제 그 소위 인간한 우리 이제 여자 학생은 제가 이제 존칭어 쓰기 운동을 하잖아요. 우리 교회에서 존칭어 할 수만 있으면은 반말하지 말고 존칭어가 좋지 않아요. 그랬더니 저한테 이제 요즘 이제 군에서도 이제 전화를 하니까 목사님, 제가 이제 이 훈련 받는 기간 동안은 좀 이해해 주세요. 왜냐면은 훈련 받는 동안에는 제가 나이가 좀 어리지만은 동기들하고는 절대로 존칭어 쓰지 말라고 하니까 그때만 좀 이해해 주세요. 그래서 제가 이해해 준다고 그랬어요. <laughs> 그 얘기는 뭐냐면은 우리가 같은 말이 꼭 뭐 존칭을 쓴다라고 뭐 하옵시고 뭐 항공 하옵시고 뭐 그거 놀리는 거예요. 그거. 여러분들 존칭을 하는 것은 상대방을 좀 배려하는 마음을 가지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미약함 극복하는 거 전혀 안 어려워요. 환난 날이 올 때 여러분들 절대로 뒤로 물러나지 말고 낙심하지 말고 부정적인 얘기하지 말고 그래도 할 수 있다라고 하고 얼마든지 할 수 있다라고 하는 그 메시지가 결국 우리가 2002년도에 4강까지 가고, 꼭 뭐 4강을 하고 우승을 하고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요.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는 데 있어 특히 예수 믿는 사람들은 아, 그 사람 참 생각이 난다. 그 사람 참, 그 사람 만나면 참 이 문제가 해결이 될 텐데, 아, 나 그 사람 만나 가지고 내가 이게 참 이 문제가 해결이 됐어요. 여러분들 문제를 해결해 주는 그런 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얼마든지 얼마든지 어려움을 미약하면서 극복할 수가 있어요.